나루드는 엄청난 힘을 지닌 고대의 생명체야. 그가 연구실 깊은 곳에서 당신을 기다린다. 둘 중 하나는 죽을 거야. 반드시 그 자식을 죽이고 돌아오라고.
저그가 성소에 침입했다.
프로토스.
나루드는 이 탈다림 신도들을 따로 준비해두고 있었어. 자신의 최정예 부대로 말이야. 최후의 결전이 다가오는군. 아깝군. 이 울트라리스크 살아있었으면 유용하게 썼을 텐데.
생물체 스투코프 이해하지 못함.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상관없음. 정수만이 중요함. 울트라리스크 재구성 완료. 군단 진화의 궁극적 표상.
군락지를 펼칠 장소가 필요해. 그래야 나루드를 상대할 수 있어. 이번엔 뭐지? 쓴맛을 이 광신도들을 제거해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
편하게 말하라고. 전진!
말해. 시간.
형제들이여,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번엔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맹.
이 괴물들을 모두 없.
복수는 말. 시간. 이번엔 뭐지? 복. 쓴맛을 보여주마, 맹.
정신 바짝 차려.
시간이 되었다. 나루드는 왜 젤나가 사원 위에 연구실을 지었을까?
넌 젤나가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나루드가 당신 쪽으로 붕괴장을 발사했어. 저기에 닿으면 즉사야. 이 사원들이 나루드의 힘을 증폭시키고 있어.
스투코프, 사원으로 가서 모조리 파괴해!
언제 그 말 나오나 했네. 필요한 게 뭐지? 그래, 알았다. 승... 첫 번째 사원이 여기에 있었어. 자, 가서 파괴하자.
서둘러! 붕괴장이 점점 내 쪽으로 오고 있어!
격식 차릴 거. 필요한 게 뭐지? 정신 바짝 차리라고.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편하게 말하라고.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필요한 게 뭐지? 훌륭한 결정이야. 정신 잘 들리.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필요한 게 뭐지? 그래, 알았다고. 이 사원의 사이오닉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있어. 시간이 좀 걸릴 거야.
감히 신의 성소를 더럽히다니! 너희를 쓰러뜨려주마!
에너지를 집중하면서도 내 능력은 계속 전투에 사용할 수 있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긴장 풀지 마. 혼종이 접근한다.
편하게 말하라고. 자, 부식성 폭발을 사용하면 이 혼종의 갑옷을 갉아먹을 수 있어. 첫 번째 사원을 무력화했다.
잘했어, 스투코프. 나루드의 힘이 빠지는 게 느껴져.
성공이야. 하지만 효과는 오래 못 가. 다른 사원들도 못 쓰게 만들어야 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달달임이여, 군락을 파괴하라. 케리건도 혼자서는 살아남을 수는 없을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린다. 필요 정신 바짝 차리라고. 끝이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잘 들린다.
스투코프, 나루드가 가공하지 않은 psionic 에너지를 저장하는 수정들이 느껴집니다.
그래, 에너지가 희미하긴 해도 사원 근처에 숨겨져 있어. 시간이 허락하면 그 수정들을 찾아서 파괴하겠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전진! 자, 서둘러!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좋아. 끝이 보이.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그래, 알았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잘 들리.
놈들이 우왕좌왕한다. 군락을 공격해라.
합리적인 요청이. 정신 바짝 차려. 필요한 게 뭐지? 좋아. 끝이 보이. 잘 들리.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좋아.
그 누구도 주인님께 덤빌 수 없다.
프로토스를 서둘러 처치해. 환종이 접근한다. 좋아. 필요한 게 뭐지? 끝이 보인다. 합리적인 요청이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도 처리했어.
마음껏 발버둥 쳐라. 그래도 운명을 벗어날 수는 없으니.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베스핀 간헐천을 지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끝이 보인다. 필요한 게 뭐지?
달달임의 칼날 맛을 봐라.
자, 서둘러. 잘 들린다. 끝이 보인다. 전진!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광물이
정신 바짝 차리라고. 끝이 보인다. 필요한 게 뭐지? 망, 정신 바짝 차리라고. 전쟁!
광물이 모자랍니다.
훌륭한 결정이 필요한 게 잘 들린다. 끝이 보인다.
변이 완료.
정신 바짝 차리라.
광물이 모자랍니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격식 차릴 거 없어. 편하게 말하라고. 합리적인 요청이야.
사원으로 가라. 사원이 절대 무너져서는 안 된다.
탈다림을 처치해. 혼종 여러 마리가 지금 다가오고 있어. 편하게 말하라고. 정신 바짝 차리라고. 필요한 게 뭐지? 필요한 게 뭐지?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세 번째 사원을 무력화했다. 이제 두 군데 남았어.
나루드의 힘이 약해진다. 계속 밀어붙여.
안 돼, 안 돼!
광물이 모자랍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끝이 보인다. 정신 바짝 차려.
그래, 알았다.
침입자들이 수정을 파괴해서는 안 된다.
군락, 군락을 파괴해라.
잘 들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격. 정신 바짝 차리라고. 격식 차릴 거 없어. 편하게 말하라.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잘. 정신 바짝 차리라고. 필요한 게 뭐지? 격식 차리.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잘 들린다. 격 필요한 게 뭐지?
형제들이여, 목숨을 걸고 사원을 지켜라.
이 프로토스를 제거해. 어서! 혼종이 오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승리. 격식 차릴 거 없어. 훌륭한 결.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네 번째 사원도 처리했어. 하나 남았다.
이건 불가능해.
너의 힘이 빠져나가는 게 느껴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뭐지? 격식 차릴 거 없어. 잘 들린다. 그래, 알았.
알았다고.
대군주를 더 광물이 모자랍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훌륭한 결.
우리는 나루드의 사원을 파괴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필요한 게 뭐지? 격식 차림 잘 들린다. 정신 바짝 차리라. 필요한 게 뭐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합리적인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잘 들린다. 훌륭한 결정이야. 좋아. 합리적인 요청이야. 격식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그래, 알았다고. 필요한 게 뭐지? 잘 들린다. 끝이 보인다. 합리적인 요청이고. 자, 서둘러. 훌륭한 결정이야. 정신 바짝 차리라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좋아. 전진. 좋아. 편하게 말하라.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주인님의 유물에 손대지 마라.
필요. 수정이 모두 산산조각 났어. 수정의 힘은 이제 군단이 가져간다. 훌륭한 결정이야.
합리적인 요청이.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붕괴장이 여왕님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두코프, 사원을 파괴해. 이제 더는 버틸 수 없어.
사원을 지켜라! 이 괴물들을 쓸어버려라!
혼종 여러 마리가 오고 있다. 이번이 마지막 전투다. 자력. 따라온 당상이야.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합리적인 요청이.
이럴 순 없어.
너의 사원은 사라졌다.
헤네스, 붕괴장이 나루드를 약화시켰어. 놈은 이제 무방비 상태야.
그렇다 해도 나루드는 이제껏 내가 만난 상대 중 가장 강력한 존재야.
어떻게 할 생각이지?
죽여야지. 나와라, 나루드. 이제 끝났어.
이제 시작일 뿐이야. 아몬께서 별빛으로 속삭이셨다. 그분은 돌아오신다고 하셨다. 그분은 파괴한다고 하셨다. 멸종. 모든 것이 종말을 맞이할 것이라고.
너의 신은 죽었어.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
정말로 그럴까?
아니야.
사라.
아니야. 넌 짐이 아니야. 넌 짐이 아니야. 넌 가짜야. 난 네가 잃어버린 모든 것. 난 네가 갖지 못한 모든 것. 넌 이미 진 거야.
그분은 살아계시다. 그분을 만나게 될 거야. 곧.
들리시는지요?
내가 살아있어.
아슬아슬했습니다. 거대 괴수를 모셔왔으니 좀 쉬십시오. 회복하실 때까진 제가 군단을 맡겠습니다.
왜 나를 그냥 죽이고
군단을 차지하지 않았냐고요? 아직 여왕님께 배울 게 많기 때문입니다.
그만. 여왕님께선 지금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